자, 칠 학년 귀염둥이들 안녕. 자, 이번 시간에는 빙하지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와, 이제 날씨가 조금 더워졌죠, 여러분? 어, 땀도 나고요. 굉장히 덥습니다. 자, 우리 빙하지형을 배워버리면서 배우면서 더위를 날려버리면 좋겠습니다. 자, 빙하지형. 빙하 뭐야, 빙하? 얼음 빙자잖아. 얼음 빙. 얼음, 얼음 지형이란 말이야. 빙하로 인해서 어떤 지형이 만들어놨을까? 한번 알아볼게요. 자, 빙하의 침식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지형이다 했습니다. 빙하가 팍팍 깎여가지고 만들어졌다. 어떤 지형? 자, 첫 번째 U자곡, U자곡. 여러분이 자곡이라고 하니까 뭔가 좀 어려워하는 것 같은데 자곡이란 말은 없고 U자 모양의 계곡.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하천 지형 할 때 맨 처음 뭐 배웠어요? 하천 상류에서 무슨 지형이 생겨? V자, V라인, V라인, V라인에 V자곡이 생깁니다. 맞아요? 자, V자곡이 생겨서 여기에 물, 물이 흐른다 그랬어. 이 V라인을 중심으로 물이 흐릅니다. 하지만 물이 얼음이 됐네요. 얼음이 됐어. 어떻게 됐을까? 물이 얼어버려요. 물이 얼었네. 어이구, 어떻게 됐을까? 부피가 늘어났습니다. 물이 얼어가지고 부피가 늘어났어요. 아유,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돼요? 여기에 있는 땅은 어이구 다 깎여버리네. V자국이 부피가 늘어난 빙하 때문에 땅이 깎였어요. 그래서 뭘로 변했어요? U자 모양의 곡, 계곡으로 변했습니다. 이게 U자곡이에요. V자곡이, V곡, V곡이 어, 빙하에 의해서 U자로 변한 곡이 바로 U자곡입니다. 자, 피오르는 뭐냐? 피오르 두 번째, 피오르. 어, 단어가 굉장히 생소할 겁니다. 그죠? 피오르는 뭐야? 이 U자국에 흐르는 계곡을 우리는, 어, 흐르는 물을 우리는 피오르라고 합니다. 피오르. U자국에 흐르는 물이 바로 피오르다. 피오르다. 어. 어, 대표적인 게 노르웨이에 이런 지형이 어, 많이 있어요. 노르웨이에. 제가 수업 시간에 한번 찾아드릴게요. 자, 피오르는 U자국에 물이 찬 거다. 물이 찬 거다. 참 쉽죠? 자, 세 번째, 호른이다. 호른. 호른은 뭘까? 자, 이렇게 빙하 지형에 산이 있습니다. 빙하에 산이 있어요. 이게 둥실둥실 이렇게 산이 있는데 빙하가 어떻게 돼요? 침식이 됩니다. 여기 옆에 있는 빙하가 나가 떠져, 떨어져 버리는 거야. 굉장히 미끄럽죠, 빙하는. 옆에 있는 빙하가 나가 떨어져 버리고 남은 빙하, 어, 옆에 있는 통통한 이런 살덩이들이 떨어져 나가고 완전히 부이란이 됐네. 뾰족한 산, 아주 뾰족한 산. 원래 여기 옆에는 뭐가 있었다? 이렇게 통통통통 빙하가 있었는데요. 이 빙하가 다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래서 떨어져 나갔어요. 그래서 뾰족한 산만 남았네요. 가장 뾰족한 산을 우리는 빙하 침식으로 인한 지형, 호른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호른. 호른. 자, 네 번째 빙하호. 이건 간단합니다. 빙하에 의해서 어, 만들어진 호수를 빙하호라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어, 말씀드린 거는 빙하의 침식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지형입니다. 선생님, 그러면 빙하가 퇴적돼가지고 만들어진 지형은 없을까요? 빙하의 퇴적으로 만든 지형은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면 배웁니다. 여러분 수준에서는 지금 아직 안 나오니까 여러분들은 빙하의 침식으로만 만들어진 지형 요거 네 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참 간단한 거 배웠어요. 그쵸? 유자곡, 피오르, 호른, 빙하호. 그쵸? 요 네 가지만 정확하게 기억을 하세요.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